삶에 유익한 얘기를 전하는 인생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제삼십이 회 인생의 시간대는 모두 다릅니다입니다. 저마다 다른 인생의 시간대가 있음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제작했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미 합중국의 대통령을 재선이라 하면서 두 번 해, 두 번 한 버락 오바마는 오십오 세에 은퇴를 했습니다. 현재 대통령을 지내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는 칠십 세라는 고령에 취임을 했습니다. 누구는 앞장서고 누구는 한참 뒤처져 있는 듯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나 자신의 길에서 자기 나름의 속도로 자신의 경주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더 잘 나가는 건지는 나중에 돼봐야 압니다. 유튜브 동영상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You are in your time zone 이라는 제목의 글이죠. 성공하지 못했다고 낙담하는 사람들을 위한 내용입니다. 뉴욕도, 뉴욕이라는 도시는 캘리포니아보다 약 세 시간 정도 빠릅니다. 캘리포니아가 굼뜨고 뉴욕이 빠르다 이런 얘기가 아니죠. 각각 그 시간대에 맞춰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누구는 진작에 결혼을 했는데 누구는 아직 독신이다. 아이를 갖기 위해 십 년을 기다린 사람이 있는가 반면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돼 아이, 아기를 낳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업체의 씨이오를 이십오 세에 하다가 오십 세에 죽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오십 세에 씨이오가 됐다가 구십 세까지 살고요. 동료, 친구 또는 후배가 당신을 앞장, 앞, 앞서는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당신보다 뒤처져 있는 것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을 시기할 필요도 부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업신여기거나 무시하지도 마세요. 모든 사람은 자신의 시간대에 따라서 일하고 그 속도에 따라 이루어진 것들을 얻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시간대에서 열심히 뛰기만 하면 됩니다. 결코 늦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이르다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그저 당신은 당신의 시간대에 딱 제 시간에 와 있는 겁니다. 제가 이 글을 정리하면서 제 자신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항상 내가 많이 뒤처졌다고 생각했는데 꼭 그런 것만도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인생에 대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음, 보일 방송을 제작하는 것도 다 대본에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든 어느 순간에 좌절하고 있든 간에 전부 다 대본대로 된다고 생각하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모두 각자의 시간표대로, 시간표대로, 시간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부탁 말씀드립니다. 구독자가 너무 적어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궁금해한 사항, 고민사항은 제가 이메일을 남겨놨으니까 그쪽으로 보내주십시오. 성심성의껏 제작해 보겠습니다. 삶에 유익한 얘기를 전하는 인생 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